안녕하세요. 레몬퐁듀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신청이 들어온 된장찌개 해볼 건데요. 된장찌개는 미니왕땅님이 해줄 거예요. 일단 준비한 물감은 노란색, 황토색, 빨간 색깔 준비해주시고요. 레진 아니면 목공풀, 수제 레진 등등 준비해주시고요. 지금 그릇을 할 게 없는데 뭘 할 거면요. 조그만 게 없네요, 그릇이. 어머, 세상에나. 요걸로 할게요. 그나마 깊숙한 국그릇. <laughs> 그리고 제가 이거 만들었죠. 하하. 아, 끈적거려. 또 섞을 거, 섞을 곳, 잠깐만요. 또 두부. 어머, 어머, 어머. 좀 지우개 토핑 사용할 거고요. 어머, 또 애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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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호박 연한 거 사용할 거고요. 저 진짜 된장찌개는 진짜 재료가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있는 연근 사용할까요? 말까요? 할까요? 말까요? 할게요. 연근, 연근, 연근. 이거는 미니러브님 추천인 것 같아요. 요 연근 잘라놓은 게 있어요. 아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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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심해야겠다. 네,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여기에다가 토핑을 넣어주실 건데요. 토핑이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니까 일단은 넣어보셔서 알아보시는 게 제일 편하실 겁니다. 안내요원 같아. <laughs> 저는 애호박을 3개 넣을 거고요. 또 연근은 잠시만요. 연근은 여기에 있어요. 이거를 얇게 잘라서 사용할게요. 여기 레진 묻어가지고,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연근은 그냥 이렇게 잘게 썰으셔서 넣으시면 되니까. 아, 짜증나. 아, 두부 같아. 아, 짜증나. 그래도. 연근 좀 누리끼리 할게 만들 거야. <coughs> 목 쉬었어. 아, 다 붙어. 아, 다 붙어. 아, 된장찌개 진짜 넣을 게 없어요. 제 토핑 중에서는. 일단은, 이거 준비해주시고, 이렇게 두 겹으로 해주시는 게 더 나아요. 왜냐면 레진을 오래 놔두면 흡수가 너무 잘 되더라고요. 네, 러블리미니님, 미니쿠키님과 교환한 거 봤더니, 레진이 안 스며드는 게 있대요. 충격받았었어요.
레진을 1대1로 에폭시아 경화제, 아니, 주제와 <laughs> 경화제 1대1로 짜주세요. 경화제는 너무 뻑뻑해. 제가 대짜리 한 개 살 건데 언제 살지 잘 모르겠어요. 빈디바다가 빨리 사야 제가 레진 대짜리를 살 수 있는데 빈디바다한테 사달라고 쫄를 거예요. 일단은 옐로우 오커를, 황토 색깔이죠. 전문가용 색깔로 제가 말해봤어요. 이것만 기억하는, 레드랑 블랙도 기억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해주셔서. 된장찌개 걸쭉해야 되는데 뻥이고요. 저는 노란 색깔 별로 안 사용할 것 같아요. 어머, 아까워라. 빨간 색깔도 섞어주시고, 왜냐면 된장찌개는 좀 매콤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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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나, 이거 너무 매콤한 것 같은데. <laughs> 이건 너무 매콤한 것 같은데. 이건 너무 매콤한 것 같지 않게 생겼나요? 국광장 같아, 국광장. 뭐야 이게? 아, 황토 색깔 굳었어. 아, 이거 어떡해? 아까운 레진. 어머, 아까워라. 아, 됐다. 어머, 이거 뭐니, 이거. 어머, 이거 뭐니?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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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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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하면 안 돼. 어머, 어머. 어머. 이제, 역시. 똑똑해. 죄송해요. <laughs> 조금 황토빛이 살아오고 있어. 조금만 노란 색깔을 좀만 더 많이 듬뿍. 노란 색깔은 연하니까 많이 넣어도 상관없죠. 듬뿍듬뿍 넣었더니 이제야 걸쭉해. 걸쭉하진 않네. 죄송해요. 갓. 네, 이렇게 이제 토핑을 쓰었습니다. 네, 죄송해요. 네, 죄송한지 모르겠지만 죄송한 마음이 들었어요, 갑자기. 아, 짜증나. 네, 제가 치즈 카레 치즈 떡볶이 할 때 분풀이를 <laughs> 했어요. 3학년. 아, 요즘 것들은 쓰가지가 없어요. 너무 쓰가지 없는 거 아니야, 진짜. 아, 짜증나물. 제가 수다쟁이에요. 핫.
쓰다가 이거 막 우드락분들 했다가 완전 망했었는데. 된장찌개 전이 됐네. 된장전? 된장찌전. 진짜 전이 됐었어요. 어머 어머. 내 지금 왜 이렇게 부족해 보이지? 토핑을 넣으니까. 어머, 어떡하지? 어머, 어떡해 이거? 어머, 왜 이렇게 걸쭉해 보이지? 어머 세상에나 어머. 당근도 원래 넣어야 되는데 제가 당근 토핑이 없어요. 가지고 당근을 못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네, 이렇게 된장찌개 물컹물컹한 접시에 된장찌개가 완성이 됐네요. 카레 치즈 떡볶이보다는 시간이 짧았네. 모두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빠, 이, 뿅, 뿅.